제주도에 도착한 첫날 저희 일정 중에 하나는 어린왕자 감귤밭을 다녀오는 것이었습니다. 어린왕자 감귤밭 옆에는 어린왕자 게스트하우스라는 곳도 있더라고요. 이곳이 저는 그냥 단순한 카페고 조그마한 정원 하나 있는 줄 알고 갔는데 생각보다 넓은 정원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체험을 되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할 수 있는 곳이었어요. 보시면 이곳은 들어갔을 때 바로 이렇게 카페처럼 꾸며져 있고 생-, 일반적으로 알고 계신 카페의 모양보다는 조금 더 제주도스러운 <laughs> 느낌도 있어요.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인테리어가 옛날 가옥들을 살려가지고 만든 인테리어들이 많고 좀 독특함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런 부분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 염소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날도 막 생각이 나는데 애들이 이렇게 뛰어다녀요. 동물들이. 동물들이 여기저기 풀어져 있고 어찌나 순하던지. 이 망아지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직접 줄을 잡고서 이렇게 끌고 다닐 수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조금 위험할 수도 있을 만한 좀 큰 동물들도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머리만 내놓게 해놓고 먹이만 줄 수 있게 체험하게 하고 있고요. 지금 이렇게 거위나 오리 뭐 다 있는데 그냥 염소 옆에 그냥 가서 만지고 뿔도 만지고 다 만졌는데 애들이 뭐 반응을 안 해요. 그냥 가만히 먹이 주면 먹기만 하고 뭐 무섭지가 않아요. 가장 위협적인 동물이 타조였어요. 타조들의 이 먹는 모습만 보셔도 이렇게 부리로 쪼아 먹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약간 힘이 있어가지고 조금 무서운 편인데 얘들도 그런 거 이외에는 되게 뭐 위협적으로 행하는 게 없고, 이 알파카 같은 경우에 정말 귀여웠어요. 털을 저렇게 밀어놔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애들이 그냥 사람이 옆에 가지고 막 만지면서 먹이 주고 하는데 그냥 먹이만 먹어요. 뭐 특별한 행동이나 뭔가 막 반항 이런 걸 하지도 않고, 이런 장작을 한쪽에 이렇게 시간대별로 모아줘 피워놓고 그래서 마시멜로도 구워줍니다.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.